우리나라 확진자 세 명 중 한 명이 전파력이 강한 델타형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변이 감염도 점점 증가하면서 전체 사십칠 퍼센트에서 변이 바이러스가 검출됐는데요. 이러한 추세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남미 페루에서는 새롭게 람다 변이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계속해서 등장하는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를 기존 백신으로 얼마나 막을 수 있는지 두 전문가를 모시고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병원 감염내과에 있는 최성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대목동병원 호흡기내과 천은미입니다.
네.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뭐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제 람다까지 새로운 변이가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좀 짧은 기간에 왜 이렇게 변이가 자주 발생하는 건지 좀 먼저 궁금해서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알엔에이 바이러스고요. 그 알엔에이 바이러스는 자가복제를 할 때, 어, 좀 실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변이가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생긴 변이가 우연히 인체 세포에 더 침투를 잘하게 되면 전파가 더 강해지는 그런 변이가 발생을 하는 거고, 이거는 바이러스가 어, 생존하는 과정에 복제 과정에 자연스러운 현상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급증하고 있는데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의 효과가 좀 궁금해요.
네. 최근에 나온 논문 중에 유명한 논문들을 보면 그 뉴잉글랜드 저널에서 실험 자료가 있거든요. 그 접종했던 사람들 혈청을 가지고 델타에 대한 중화 능력을 이렇게 비교해 봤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뭐 모더나나 화이자나 뭐 이전에 유행하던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 능력이랑 비교해 봤을 때 델타에 대해서 중화 능력이 좀 떨어진다는 거는 이제 보고는 됐는데 아주 뭐 중화 능력이 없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있긴 있는데 좀 떨어진다 이제 이런.
네.
요거 말고 이제 란셋에 이제 나온 게 스코틀랜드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거든요.
네.
요걸 보면은 이제 실제 이제 임상 자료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화이자하고 아스트라제네카의 어떤 예방 효과를 얘기를 했거든요. 두 번 다 맞았을 때 그리고 두 번 다 맞고 한 보름 정도 지났을 때 화이자 접종 같은 경우는 이제 델타 변이에 대한 예방 효과가 한 팔십, 칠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 보고를 했고요.
아, 칠십.
네, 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 논문에서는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다, 이제 요런 얘기가 있었고, 요즘에는 이제 preprint라 그래가지고 이제 리뷰해가지고 accept 되기 전에 이제 막 올라오는 자료들도 이제 찾을 수가 있거든요.
아, 아, 네네. 네.
이제 캐나다 자료 같은 게 이제 하나 나온 게 있는데, 거기 보면 이제 중증 감염이나 뭐 입원 사망 요런 데 대한 효과 같은 것도 조금 볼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근데 보면은 델타에 대해서 이 차 접종을 다 하면 입원이나 사망을 뭐 예방할 수 있는 게 팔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보고가 되고요. 화이자 같은 경우 중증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 비슷한 퍼센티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감염되는 데 대해서는 한 일, 이십 퍼센트 떨어지는 효과일 수 있겠지만 중증 감염이나 뭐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에서는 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정도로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 이제 람다 변이가 또 치명률이 뭐 구 점 팔 퍼센트다 이렇게 해서 좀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데 특히 그 백신 회피 가능성도 좀 나오고 있어요. 이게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람다 변이는 지금 작년에 우선, 어, 팔월에 발견이 됐는데 일 년 동안 주로 그쪽을 통해 퍼졌죠. 한 수-, 이, 지금 이십구 개국 정도에서 발견됐지만 저는 국내에도 들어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람다는 일곱 개의 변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백신에 분명히 회피를 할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지만 화이자 모더나에서 그 이제 중화항체 역을 거-, 검사를 한 거죠.
네. 네.
그랬더니 화이자는 어, 세 배 정도가 감소합니다. 기존의 바이러스에 비해서.
음, 네.
그리고 모더나는 이 점 삼 배가 감소하는 연구를 최근 발표를 했어요. 람다도 마찬가지로 화이자나 모더나인 경우에는 예, 충분히 방어력이 일정 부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변이 바이러스가 많이 나오면서 이제 뭐 돌파 감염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또 부스터샷이 또 필요하다 이렇게 좀 이야기하는 나라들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현재 지금 이스라엘에서 부스터샷을 시행한, 어, 그런 연령대는 그 장기 이식, 거기에서 심장 이식을 한 사람들을 봤더니 항체 형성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나왔고요.
음, 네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이제, 어, 항암 치료를 하신 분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이 차 접종까지 해도 항체 형성률이 극히 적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분들을 삼 차 부스터를 줬더니 항체 형성률이 좋아지는 거죠.
네.
지금은 이런 면역 억제제를 쓴다든지 장기 이식을 했다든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 부스터샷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또 흡연을 하는 경우라든지 뭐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이런 경우에는 항체 형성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부스터샷을 고려한다면 이런 고-, 아주 고령자나 지금 말씀드린 그런 흡연, 고지혈, 고혈압 환자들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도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그런 우려가 많아서 뭐 백신을 맞아도 뭐 또 걸리는 게 아니냐, 뭐 효과 있는 거냐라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시자면 좀 어-
미국에서 이렇게 저기 의료인 대상으로 해가지고 매주 계속 바이, 이제 바이러스 검체를 계속 채취해가지고 본 그런 연구가 있었거든요. 이제 백신을 맞고 걸렸을 때, 백신을 안 맞고 걸렸을 때 바이러스가 얼마나 오래 나오는지, 뭐 어느 정도 많이 나오는지, 얼마 동안 증상이 가는지 이런 걸 비교한 연구가 있어요.
네.
근데 백신을 맞았던 사람들은 확실히 좀 바이러스도 적게 나오고 바이러스가 검출되는 기간도 짧아지고, 예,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백 퍼센트 안 걸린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백신을 맞으면 걸릴 때도 약하게 걸릴 수가 있고 입원을 한다든지 뭐 그것
음. 네.
네.
때문에 중증 폐렴이 돼서 문제가 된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은 예방 효과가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팔십, 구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종류의 저 백신을 꼭 맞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어쨌거나 지금으로서는 백신을 가용한 백신을 빨리 맞으시는 게 좋다.
네. 음, 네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답일 것 같습니다. 예.
네.
우리가 독감 백신을 맞아도 독감이 걸리죠.
네네.
그렇지만 가볍게 앓고 지나가고 중증으로 가지 않게 우리가 맞는 거죠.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백신도 지금 보니, 어, 돌파 감염 사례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감염자의 절반이 백-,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신 분이에요. 하지만 이 백신을 접종하게 되면 최대한 입원율이나 중증 예방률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하는 것이고, 하지만 백신 접종을 하더라도 지금 그 면역 억제제나 고령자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항체 형성률이 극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돌파 감염이 됐을 경우에는 중증이나 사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방역을 같이 써야 되는 거죠. 마스크도 쓰고 거리두기와 함께 백신 접종을 하면서 신종플루가 독감 백신뿐 아니라 타미플루란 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제 일반 그 독감처럼 생활을 하게 됐듯이 어, 연내에 분명히 이런 경구 치료제가 지금 개발 중이라 나올 겁니다.
네. 음. 네네.
그때가 되면 독감과 유사하게 갈 수 있을 거리라고 기대합니다.
음.